영상 시작 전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서연의 작고 세련된 미용실에는 늘 활기가 넘쳤습니다. 30살 서연은 22살부터 헤어 디자이너로 일하며 7년 동안 실력을 차곡차곡 쌓아왔죠. 그녀의 손님들은 서연의 솜씨를 칭찬하며 단골이 되곤 했어요. 미용실을 오픈한 지 1년 정도 되었는데 처음엔 불안했지만 지금은 제법 안정적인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가능했던 건 32살 남편 준혁의 든든한 지원 덕분이었어요. 준혁은 미용실 오픈 초기 자금부터 홍보까지 아낌없이 도와주었습니다. 그는 서연의 꿈을 자신의 꿈처럼 여겼고 아내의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했죠. 서연이 바쁜 날에는 저녁 식사를 직접 준비해 미용실로 가져다 주기도 했습니다. 준혁의 이런 모습에 미용실에서 일하는 직원들도 부러움을 감추지 못했어요. 오늘도 서연은 밤늦게까지 일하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손님의 머리를 다 손질하고 나서야 시계를 볼 수 있었죠. 밤 10시가 넘은 시간이었습니다. 서연은 핸드폰을 확인하니 준혁에게서 온 메시지가 여러 개 있었어요. 식사는 했는지, 언제 들어올 것인지 묻는 따뜻한 문자들이었습니다. 서연은 미소를 지으며 단골 고객 때문에 늦었다고 답장을 보냈어요. 준혁은 집에서 따뜻한 차를 준비하며 서연을 기다렸습니다. 그는 아내가 열정적으로 일하는 모습이 자랑스러웠죠. 때로는 서운함도 있었지만 서연의 꿈을 위해 묵묵히 기다려주기로 했어요. 현관문이 열리고 지친 모습에 서연이 들어왔습니다. 준혁은 따뜻한 미소로 맞이하며 차를 건넸어요. 서연이 말했습니다. 단골 손님이 갑자기 예약해서 거절할 수 없었어. 미안해. 준혁은 괜찮다며 서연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렸습니다. 그는 서연의 하루가 어땠는지 물었고 서연은 즐겁게 오늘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했어요. 두 사람은 소파에 나란히 앉아 대화를 나누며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행복한 일상이었죠. 하지만 그들은 이 평화로운 나날이 곧 흔들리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서연과 준혁의 일상에 미묘한 변화가 찾아온 건 겨울이 시작될 무렵이었습니다. 서연의 귀가 시간이 점점 늦어졌고 단골 고객 때문에 늦었다는 설명이 잦아졌어요. 처음에는 미용실이 잘 되어 손님이 많아진 거라 생각한 준혁은 별 의심 없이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죠.
어느 오후 준혁은 서연에게 깜짝 선물을 주기 위해 미용실에 들렀습니다. 서연의 좋아하는 케이크를 사들고 설레는 마음으로 미용실 문을 열었어요. 그런데 서연은 준혁을 보자마자 당황한 표정을 지었고 바쁘다며 금방 돌려보냈습니다. 미용실은 그다지 바빠 보이지 않았는데 말이죠. 준혁은 이상한 기분을 안고 미용실을 나왔어요. 일주일 후 준혁이 다시 미용실에 들렀을 때 서연은 고급스러운 새 가방을 들고 있었습니다. 서연의 평소 스타일과는 다른 명품 가방이었어요. 새로 산 거야. 준혁의 물음에 서연은 단골 고객이 선물해줬다고 대수롭지 않게 말했습니다. 준혁은 순간 의아했지만 서연이 실력이 좋으니 감사의 표시로 받은 선물이라 생각하며 의심을 접었어요. 그러나 준혁의 마음속에는 작은 불안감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아내가 점점 달라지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죠. 서연과 함께하는 시간은 줄어들고 대화도 예전만큼 깊지 않았어요. 준혁이 주말 데이트를 제안해도 서연은 미용실 일을 핑계로 거절하곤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준혁은 씁쓸한 미소를 지으며 이해한다고 말했죠. 어느 날 저녁 준혁은 회사 일을 일찍 마치고 서연을 데리러 미용실로 향했습니다. 그날따라 서연에게 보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어요. 하지만 미용실에 도착했을 때 서연의 직원은 서연이 일찍 퇴근했다고 알려주었습니다. 준혁은 당황했지만 아내가 피곤해서 먼저 집에 갔을 거라 생각하며 집으로 향했죠. 그러나 집에도 서연은 없었어요. 준혁은 불안한 마음에 서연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신호음이 여러 번 울리고 나서야 서연이 받았죠. 어디야? 준혁의 물음에 서연은 잠시 망설이다가 단골 손님과 미용 관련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곧 집에 갈 거라는 말과 함께요. 준혁은 그 말을 믿고 싶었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의심이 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서연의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어색함, 그리고 배경에서 들리는 웃음소리와 술잔 부딪히는 소리가 마음을 불편하게 했죠. 의심의 씨앗이 준혁의 마음속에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서연의 행동을 유심히 관찰하기 시작했어요. 출근 시간, 귀가 시간, 통화 내용, 그리고 서연의 표정 변화까지 모든 것이 의심스러웠죠. 준혁은 자신이 너무 예민해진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지만 서연의 행동은 분명 이전과는 달랐습니다.
어느 날 점심시간 준혁은 동료와 함께 서연의 미용실 근처 식당에 들렀어요. 식사를 마치고 나오는 길에 그는 믿기 힘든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서연이 낯선 남자와 함께 고급 레스토랑으로 들어가는 모습이었죠. 그 남자는 세련된 양복 차림에 자신감 넘치는 걸음걸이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준혁은 그 자리에 얼어붙었어요. 누구지 저 사람은? 준혁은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식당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적당한 거리에서 서연과 그 남자를 관찰했죠. 두 사람은 꽤 친밀해 보였습니다. 와인을 마시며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단순한 미용실 고객과 디자이너의 관계로는 보이지 않았어요. 서연이 그 남자의 농담에 웃음을 터뜨릴 때마다 준혁의 가슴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나오는 두 사람을 준혁은 멀찍이서 지켜봤어요. 남자는 서연에게 작은 선물 상자를 건네며 무언가 속삭였습니다. 서연은 살짝 당황한 듯 했지만 선물을 받았죠. 그리고 남자는 고급 외제차에 올라타 떠났습니다. 서연은 잠시 그 자리에 서서 선물 상자를 바라보다가 미용실로 돌아갔어요. 준혁은 그날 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서연이 먼저 이야기하길 바랐어요. 하지만 서연은 평소와 다름없이 행동했죠. 저녁 식사 후 서연은 피곤하다며 일찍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준혁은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아내가 바로 옆에 누워 있지만 마음은 이미 멀어진 것 같아 괴로웠습니다. 다음 날 아침 서연의 휴대폰에 메시지가 도착했어요. 준혁은 우연히 그 메시지를 보게 되었습니다. 민수라는 이름과 함께 오늘 저녁에 만나자는 내용이었죠. 준혁의 머릿속에 그 낯선 남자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그는 서연에게 아무것도 묻지 않았어요. 대신 그날 저녁 서연의 뒤를 밟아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예상대로 서연은 저녁에 단골 고객 때문에 늦을 것 같다며 준혁에게 미리 연락했어요. 준혁은 괜찮다고 답하며 서연이 미용실을 나서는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서연이 떠나자 그녀의 뒤를 조심스럽게 따라갔죠. 서연은 미용실에서 나와 곧바로 택시를 탔고 준혁도 다른 택시를 잡아 뒤따랐습니다.
서연의 택시는 도심의 번화가를 지나 고급 호텔 앞에 멈춰 섰습니다. 준혁은 택시 안에서 긴장된 마음으로 서연의 행동을 지켜보았어요. 서연은 호텔 로비로 들어갔고 로비에서 누군가를 만났습니다. 그 사람은 어제 본 그 남자였죠. 두 사람은 함께 엘리베이터에 올라탔고 준혁은 그 모습을 멍하니 바라볼 수밖에 없었어요. 준혁은 택시에서 내려 호텔 로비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이미 두 사람은 보이지 않았죠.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던 그때 준혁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발신자는 호텔에서 일하는 오랜 친구 태수였어요. 태수는 평소와 다른 심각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내 아내가 어떤 남자랑 호텔에 들어갔어. 객실 번호 알려줄게. 준혁의 손이 떨렸습니다. 태수가 말해준 객실 번호를 메모하며 그는 자신의 눈앞에 펼쳐진 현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었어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 동안 준혁의 마음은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지난 몇 년간의 행복했던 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죠. 서연과의 첫 만남, 프로포즈, 결혼식, 그리고 미용실 오픈을 함께 축하했던 순간들까지. 객실 앞에 도착한 준혁은 잠시 망설였습니다. 문을 두드려야 할지, 그냥 돌아가야 할지 고민했어요. 하지만 확실한 진실을 마주하지 않고는 앞으로 나아갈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깊은 숨을 들이마신 준혁은 떨리는 손으로 초인종을 눌렀죠. 문이 열리고 상반신이 드러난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그는 준혁을 보자마자 당황한 표정을 지었어요. 방 안에서는 침대 위 이불 속에 몸을 숨긴 서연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서연은 준혁과 눈이 마주치자 공포에 질린 표정으로 이불 속으로 더 깊숙이 몸을 숨겼죠. 준혁은 분노를 억누르며 소리쳤습니다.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남자는 침착하게 문을 조금 더 열며 준혁에게 들어오라고 했습니다. 그 모습에 준혁은 더욱 화가 났어요. 마치 이 방의 주인인 것처럼 행동하는 남자가 가증스러웠습니다. 준혁은 방으로 들어가 서연을 바라보았죠. 서연은 울먹이며 이불 속에서 나왔습니다. 그녀의 눈은 눈물로 젖어 있었고 입술은 떨리고 있었어요. 서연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말할 수 있는 건 없어. 다 내 잘못이야. 준혁은 그 말을 듣고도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았어요.
그저 허망한 눈으로 서연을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1년 동안 자신이 믿고 사랑했던 아내의 배신에 가슴이 찢어지는 듯했죠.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응원했던 모든 순간이 무의미해진 기분이었습니다. 남자가 말했습니다. 실례지만 자기소개를 할게요. 저는 민수입니다. 35살이고 사업을 하고 있어요. 서연 씨는 제 단골 디자이너입니다. 준혁은 그 말을 듣고 비웃음을 흘렸어요. 그렇게 단골이면 왜 호텔방에서 만나는 거지? 일방적인 관계라면 이해할 수 있겠지만 두 사람 다 동의한 상황이잖아. 그게 무슨 변명이 된다고 생각해. 객실 안의 공기는 무거웠습니다. 세 사람 사이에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았어요. 민수는 침대 끝에 앉아 담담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이건 당신이 생각하는 그런 관계가 아니에요. 저는 단지 서연 씨의 재능을 알아보고 도와주고 싶었을 뿐입니다. 그 말에 준혁은 코웃음을 쳤죠. 그래서 호텔방에서 만나는 거야. 재능을 알아보는 방법이 참 특이하네. 서연은 흐느끼며 준혁에게 다가갔습니다. 하지만 준혁은 한 걸음 물러났어요. 서연의 손길이 닿는 것조차 견딜 수 없었습니다. 서연의 눈물 어린 얼굴을 보며 준혁의 마음은 더욱 아파왔죠. 그 눈물이 진심인지 연기인지조차 구분할 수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서연이 보여준 모든 것이 거짓이었다면 이 눈물도 거짓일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민수가 자리에서 일어나 지갑에서 돈 다발을 꺼냈습니다. 준혁에게 내밀며 말했어요. 이 문제를 조용히 처리했으면 합니다. 금액이 부족하다면 더 드릴 수 있어요. 준혁은 그 순간 모든 것을 이해했습니다. 서연이 받았던 명품 가방과 밤늦게 귀가하던 이유, 그리고 미용실의 갑작스러운 성공까지 모든 것이 민수와 연결되어 있었죠. 준혁은 민수가 내민 돈을 바닥에 내던졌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야? 돈으로 끝날 문제야. 내가 누구길래 내 아내를 사고 내 결혼 생활을 망치지. 준혁의 목소리는 분노로 떨리고 있었어요. 처음으로 민수의 표정에 당혹감이 스쳤습니다. 민수는 잠시 침묵하다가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죠. 서연 씨는 특별해요. 그녀의 재능이 묻히는 걸 볼 수 없었습니다. 저는 단지 그녀가 행복하길 바라서 도와줬을 뿐이에요. 서연이 갑자기 소리쳤습니다. 그만해. 민수 씨, 더 이상 거짓말하지 마요. 준혁은 놀란 표정으로 서연을 바라보았어요. 서연은 흐느끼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사실은 이렇게 된 거야.
처음엔 정말 단골 손님이었어. 그런데 민수 씨가 계속 호의를 베풀고 비싼 선물도 주고 미용실 홍보도 도와주겠다고 했어. 그러다가 어느 순간 내가 모르게 이렇게 휘말렸어. 미안해. 정말 미안해. 민수는 서연의 말에 당황한 듯 했습니다. 서연의 고백이 전혀 예상하지 못한 반응이었던 거죠. 그는 침착함을 유지하려 했지만 그의 눈빛에서 동요가 느껴졌어요. 서연을 바라보는 민수의 시선에는 배신감이 담겨 있었습니다. 준혁은 그 모습을 지켜보며 두 사람의 관계가 생각보다 복잡하다는 것을 느꼈죠. 준혁은 서연에게 다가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아. 오늘부터 우리 집에 들어오지 마. 내일 변호사를 만나서 이혼 절차를 시작할 거야. 서연은 준혁의 팔을 붙잡으며 울부짖었어요. 제발 한 번만 용서해줘. 다시는 이런 일 없을 거야. 우리 다시 시작할 수 있어. 하지만 준혁의 마음은 이미 닫혀 있었습니다. 그는 서연의 손을 떼어내고 방을 나섰죠. 준혁은 법적 조치를 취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친구가 추천해준 변호사 사무실을 찾았어요. 변호사는 준혁의 이야기를 진지하게 들은 후 상간 소송의 가능성을 설명했습니다. 증거가 확실하다면 위자료를 청구할 수 있다는 거죠. 준혁은 침착하게 모든 것을 기억하며 메모했습니다. 이제 그에게 필요한 건 확실한 증거였어요. 준혁은 탐정을 고용했습니다. 서연과 민수의 만남을 감시하고 증거를 수집하기 위해서였죠. 탐정은 일주일 동안 두 사람의 행적을 추적했습니다. 호텔 출입 기록, 식사하는 모습, 선물을 주고받는 장면 등 다양한 증거를 확보했어요. 특히 민수가 서연의 미용실에 상당한 금액을 투자했다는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이 모든 증거는 준혁의 상간 소송의 중요한 자료가 되었죠. 한편 서연은 계속해서 준혁에게 연락을 시도했습니다. 문자, 전화, 심지어 집 앞에서 기다리기도 했어요. 매번 용서를 구하고 다시 시작하자고 애원했지만 준혁은 단호했습니다. 한번 무너진 신뢰는 다시 쌓을 수 없다고 생각했죠. 서연의 눈물과 애원에도 준혁의 마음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직 법적 절차에만 집중했어요. 이혼 소송과 상간 소송이 동시에 진행되었습니다. 법원에서 민수는 자신의 경제적 지원이 불륜이 아니라 단순한 후원이었다며 혐의를 부인했어요. 그는 자신의 사회적 지위와 인맥을 동원해 사건을 무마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탐정이 수집한 증거들은 너무나 명백했죠. 특히 호텔 출입 기록과 은밀한 만남을 담은 사진들은 결정적인 증거가 되었어요. 법정에서 서연은 모든 것을 인정했습니다. 민수의 유혹에 넘어간 것, 그리고 준혁을 속인 것까지 모두 자신의 잘못이라고 시인했어요. 그녀는 준혁에게 마지막으로 용서를 구했지만 준혁은 고개를 돌렸습니다. 더 이상 돌아갈 수 없어. 내 마음은 이미 다른 곳에 있어. 이 말을 들은 서연은 고개를 숙이고 흐느꼈죠. 판사는 모든 증거를 검토한 후 준혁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이혼이 성립되었고 민수에게는 상당한 금액의 위자료를 지불하라는 판결이 내려졌어요. 민수는 항소하겠다고 으름장을 놓았지만 이미 언론에 사건이 알려지면서 그의 사회적 이미지는 크게 실추된 상태였습니다. 몇몇 사업 파트너들은 민수와의 계약을 파기하기도 했죠. 법원을 나서는 준혁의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승리했다는 기쁨보다는 허무함이 더 컸어요. 1년 전만 해도 평생을 함께하겠다고 맹세했던 사람과 이제는 남이 되었다는 현실이 아직도 믿기지 않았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준혁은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죠. 이제 모든 것을 정리하고 새로운 시작을 해야 한다고, 그것만이 자신을 구원할 수 있는 길이라는 걸 알았어요. 이혼 후 준혁은 모든 것을 새롭게 시작했습니다. 오랫동안 살았던 집을 정리하고 새로운 아파트로 이사했어요. 서연과의 추억이 담긴 물건들은 모두 버렸습니다. 아픈 기억을 지우고 싶었기 때문이죠. 회사에서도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아 일에 몰두했습니다. 바쁘게 지내다 보면 마음의 상처가 조금이나마 아물 거라 생각했어요. 한편 서연은 심각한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이혼 소송으로 인해 미용실의 단골 고객들이 하나둘 떠나기 시작했어요. 특히 여성 고객들은 서연의 불륜 소식을 듣고 더 이상 미용실을 찾지 않았습니다. 결국 서연은 경제적 어려움을 견디지 못하고 미용실을 폐업할 수밖에 없었죠. 그녀가 7년 동안 쌓아 올린 경력과 1년 동안 정성껏 일군 사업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어요. 민수 역시 사회적 지탄을 받았습니다. 불륜 스캔들로 인해 그의 사업은 큰 타격을 입었어요. 주요 투자자들이 계약을 파기하고 거래처들도 하나둘 등을 돌렸습니다. 결국 민수는 서울에서의 사업을 정리하고 고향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죠. 떠나기 전 그는 서연에게 연락했지만 서연은 그의 전화를 받지 않았어요. 모든 것을 잃은 서연에게 민수는 이제 아무런 의미가 없었습니다. 준혁은 친구 태수의 도움으로 조금씩 일상을 회복해 갔습니다. 태수는 준혁에게 운동을 함께 하자고 제안했고 주말마다 테니스를 치며 시간을 보냈어요. 운동을 하면서 준혁은 마음의 평화를 조금씩 찾아갔습니다. 태수는 또한 준혁에게 새로운 만남을 주선했죠. 처음에는 거절했지만 태수의 끈질긴 설득에 준혁은 마지못해 소개팅에 나가보기로 했어요. 태수가 소개해준 여성의 이름은 지연이었습니다. 31살의 초등학교 교사로 차분하고 지적인 매력이 있는 여성이었어요. 준혁은 처음 만남에서 지연의 따뜻한 미소와 진심 어린 대화에 마음이 끌렸습니다. 서연과는 전혀 다른 타입이었지만 오히려 그것이 준혁에게는 위로가 되었죠. 두 사람은 서로의 관심사에 대해 이야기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첫 만남 이후 준혁과 지연은 자주 만나게 되었습니다. 영화를 보거나 산책을 하며 서로에 대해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어요. 지연은 준혁의 상처를 알고 있었지만 그것을 이유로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그저 준혁이 편안하게 자신의 속도로 관계를 발전시켜 나갈 수 있도록 기다려 주었죠. 그런 지연의 배려에 준혁은 점점 마음의 문을 열게 되었어요. 어느 날 저녁 준혁은 지연에게 자신의 이혼 이야기를 모두 털어놓았습니다. 서연과의 만남부터 결혼, 그리고 배신과 이혼까지 모든 과정을 솔직하게 이야기했어요. 지연은 준혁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준 후 그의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당신은 잘못한 게 없어요. 오히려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온 당신이 자랑스러워요. 그 말에 준혁은 오랜만에 진심으로 웃을 수 있었죠. 폐업한 미용실 앞에 서연이 홀로 서 있었습니다. 비가 내리는 쓸쓸한 오후였어요. 한때 자신의 꿈이 꽃피던 공간은 이제 텅 빈 채 임대 광고만이 붙어 있었습니다. 서연은 유리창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았죠. 7년 동안 쌓아올린 경력과 노력이 한순간의 실수로 모두 무너져 내린 현실이 아직도 믿기지 않았어요. 미용실을 정리하는 과정에서 서연은 준혁과 함께 찍었던 사진들을 발견했습니다. 오픈 첫날 준혁이 축하 꽃다발을 들고 환하게 웃고 있는 모습이 담긴 사진이었어요.
그 미소에는 진심 어린 응원과 사랑이 담겨 있었습니다. 서연은 사진을 보며 눈물을 흘렸죠. 모든 것이 자신의 잘못이었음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서연은 새로운 일자리를 찾기 위해 여러 미용실에 지원했습니다. 하지만 불륜 스캔들이 알려진 후로는 어디에서도 그녀를 받아주지 않았어요. 결국 서연은 고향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서울에서의 모든 것을 정리하고 부모님이 계신 곳으로 돌아가는 것만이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했죠. 한편 준혁과 지연의 관계는 점점 깊어졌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존재가 얼마나 소중한지 매일 깨닫고 있었어요. 지연의 따뜻함과 이해심은 준혁의 상처를 치유해 주었고, 준혁의 진실함과 배려는 지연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들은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서로를 향한 사랑을 키워갔죠. 어느 날 준혁은 지연과 함께 산책을 하다가 우연히 서연을 마주쳤습니다. 짐을 싸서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이었던 서연은 준혁과 지연이 손을 잡고 걸어오는 모습을 보고 걸음을 멈췄어요. 세 사람 사이에 묘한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서연은 준혁을 바라보며 미소 지었지만 그 눈빛에는 깊은 후회와 슬픔이 담겨 있었죠. 준혁은 서연을 향해 고개를 살짝 끄덕이는 것으로 인사를 대신했습니다. 더 이상 할 말도 없었고 미움도 사라진 상태였어요. 그저 지나간 인연일 뿐이었습니다. 지연은 상황을 이해하고 준혁의 손을 더 꼭 잡아주었죠. 서연은 두 사람의 모습을 바라보다가 짐을 들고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맺혔지만 이제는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어요. 버스에 오른 서연은 창밖으로 서울의 풍경을 바라보았습니다. 모든 것이 꿈만 같았어요. 한 사람에게 모든 걸 걸었던 내가 바보였나? 서연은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사랑보다 욕심을 선택한 대가는 너무나 컸죠. 하지만 이제는 모든 것을 인정하고 새로운 시작을 해야 할 때였습니다. 버스가 서울을 벗어나는 동안 서연의 마음속에는 복잡한 감정이 교차했어요. 준혁은 지연과 함께 새로운 미래를 그려나갔습니다. 이제는 과거의 상처에 발목 잡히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어요. 사랑은 믿음과 존중 위에 세워질 때 비로소 단단해진다는 것을 그는 깨달았습니다.
지영과 함께하는 시간이 쌓일수록 준혁의 마음속 상처는 점점 아물어갔죠. 때로는 서연과의 추억이 불현듯 떠오르기도 했지만 더 이상 그것이 준혁을 괴롭히지는 않았어요. 사람들은 각자의 선택에 따라 다른 길을 걸어갑니다. 서연은 욕심과 유혹에 빠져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고 준혁은 상처를 딛고 새로운 사랑을 찾았습니다. 민수는 그저 자신의 욕망을 채우다 모든 것을 잃었죠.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사랑의 의미와 신뢰의 중요성에 대해 생각하게 합니다. 행복은 가까이에 있는 소중한 것들을 지키는 데서 시작된다는 평범한 진리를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이야기입니다.